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원통형 배터리 탑재 이차전지 이 기업 주가 딱 이때 폭등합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구조적 개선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본격적인 회복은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지금 내년이죠. 미국 경제가 지금 위기를 겪은 이후에 이 회복되는 과정 속에서 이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이차전지 기업들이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회복 단계에서 가장 회복이 빠른 종목들을 우리가 조금 미리 알아놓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영상 끝까지 쭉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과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 텐데요. 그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될까요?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은 일단 구독 버튼은 괜찮으니까요. 그 옆에 좋아요 버튼, 요 엄지손가락 버튼만이라도 한번 먼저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이 캐즘 속에 이 전기차 판매량이 현재 주춤한 가운데 이 K 배터리 기업들이 기술 역량 강화를 현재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고체라든지 리튬황 배터리 등 이 차세대 전지 개발은 물론이고 구조 설계 기술 고도화를 통해서 이 까다로운 고객사들의 요구사항을 모두 만족하는 그런 제품 공급을 목표로 계속해서 기술 역량 강화에 속도를 현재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을 바탕으로 해서 전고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한 이 다양한 차세대 전지를 오 년 이천삼십 년도 이전까지 상업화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뭐 셀이라든지 모듈, 뭐 cell to pack 기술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면서 이 제조 원가를 줄일 수 있는 이 혁신 기술에 현재 집중을 하고 있는 국내 배터리 삼 사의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어떤 거에 좀 집중을 하고 있냐, 이 건식 공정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건식 공정은 기존의 습식 공정 대비해서 이 전극 제조 비용을 십칠 퍼센트에서 최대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혁신 기술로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이 건식 공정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제대로 성공한 기업이 없습니다. 중국도 지금 성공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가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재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건식 공정 파일럿 라인 가동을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에 이미 시작을 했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건식 전극 공정이 본격으로 지금 가동화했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현재 나오고 있고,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도 이 첨단 건식 전극 공정을 적극적으로 지금 도입을 해서 이 대규모 생산 적용을 지금 검토할 만큼 어느 정도 이 완성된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런 배터리 제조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국내 배터리 삼 사가 지금 이렇게 뛰어들고 있다라는 게 현재 보이시죠. 그래서 이 건식 공정 요것만으로도 이 삼십 퍼센트 지금 감축이 된다면 요 대단한 감축이긴 하지만 요건 지금 이 초기 공정이기 때문에 최적화 됐을 때가 지금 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지 이거보다 조금 덜 할 거라는 요런 판단이 현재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더 저렴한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좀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중국산, 값싼 지금 중국산 이 엘에프피 배터리 요걸 이어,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기 위해서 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 요걸 하고 있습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 요거를 현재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건식 공정에서 만들어낸 소재를 가지고 이 원통형 배터리 요거를 현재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통형 배터리는 어떤 기술이냐라고 하면은 역시나 이 생산 비용을 지금 낮출 수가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는 다른 폼 팩터 대비, 다른 방식들에 대비해서 공정이 지금 단순하고 규격 제품으로 지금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요런 현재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 생산 비용을 지금 낮출 수 있는 그런 기술이겠죠. 그래서 원통형은 이 생산성이 높은 만큼 이 가격도 지금 저렴한 요런 장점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뭐 지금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이 소재를 지금 원통형 배터리 캔으로 감싸기 때문에 안정성도 이렇게 뛰어나다라는 요런 강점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통형 배터리가 워낙에 이 제조 공정에서 유리한 요런 구조를 현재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배터리 비용이 쭉 감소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건식 전극 공정과 함께 국내 배터리 삼 사도 현재 뛰어들고 있는 요런 모습을 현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엔솔이라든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뭐 지름 사십육 지 이 원통형 배터리 양산 초읽기에 들어간 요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서 지금 이걸 어디에 쓸까요? 이 전기차에 쓰이는 건 지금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 로봇 시장에도 지금 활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지금 세계적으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해당 수주를 먼저 받은 엘지엔솔 기사에서 조금 힌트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미국 베어 로보틱스의 지금 배터리 공급 계약 요 기술 협력 엠오유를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지금 이게 작년 기사이기 때문에 내년이면 지금 이번 연도죠. 이십오 년도 요번 연도부터 서비 플러스라든지 물류형 자율 로봇 요거 등등 베어 로보틱스가 생산하는 이 산업용 로봇에다가 이 원통형 배터리를 단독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공급하고 구체적인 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지금 이 테슬라 로봇, 이 옵티머스 로봇 여기 이백억대에도 엘지엔솔에 지금 배터리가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원통형 배터리가 아주 매력적인 배터리라는구나, 요거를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원통형 배터리가 현재 주목을 조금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막 양산이 되기 시작을 해서 이 관련된 기업들 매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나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다른 종목 대비해서 이 외국인들의 매집이 지금 생각보다 잘 들어왔고요. 이 빠져나가지도 않는 모습, 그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이 원통형 배터리 요쪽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 많은 원통형 배터리 기업들 중에 어떤 종목을 우리가 딱 공략을 해야 되냐, 이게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겠죠. 왜냐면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기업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이걸 투자를 해서 우리가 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 기업들, 관련 종목은 지금 어떤 종목이냐, 요걸 지금 바로 이렇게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이렇게 흔들리고 갈 것 없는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지금 뭐 때문입니까? 이 종목 선정을 지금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장마감 전에 좋은 종가 베팅 종목들 두세 종목씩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이 사월 십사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린 화성밸브 요 종목, 그리고 클로봇, 그리고 오리엔트 정공까지 정확하게 지금 장마감 전에 두 시 오십 분경에 정확하게 이렇게 딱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들 사월 십사일 날 딱 종가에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이 사월 십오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화성밸브 요 종목부터 정말로 십사일 종가에 딱 잡아드리고 나서 십오일 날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밸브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십사일 날 지금 종가 베팅 종목으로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만 삼백십 원 이렇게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갭상승하면서 지금 사월 십오일 날 화성밸브 요 종목 장중고가 만 천육백이십 원 약 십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죠? 클로봇 요 종목 사월 십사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두 시 사십구 분에 정확하게 장마감 전에 종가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클로봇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월 십사일날 종가에 말씀드렸죠. 클로봇 요 종목 종가 만 구천이백사십 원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 거래일날 사월 십오일날 클로봇 요 종목이죠. 장중고가 이만 천 원 약 구 점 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자, 우리 제가 마지막으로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십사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 정확하게 두 시 오십 분경에 딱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종가 직전에 딱 말씀을 드렸죠. 그럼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사월 십사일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사월 십오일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십사일 날 지금 오리엔트 정공 종가에 말씀드렸죠. 만 삼천백칠십 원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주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사월 십오일 날 지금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 장중고가 만 사천칠백구십 원 약 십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제가 랜덤으로 멈춘 다음에 종가 베팅 잡아드린 그날 그 다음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멈출게요. 하나 둘 셋. 여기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월 이십팔일 날 지금 에이럭스 요 종목 정확하게 두 시 오십이 분에 딱 말씀드렸죠. 그럼 에이럭스 요 종목 이월 이십팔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 지금 며칠인지 모르겠지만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럭스 요 종목이죠. 에이럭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이럭스 요 종목인데요.
제가 언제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까? 언제 잡아드렸죠? 이월 이십팔일 날 딱 잡아드렸네요. 이월 이십팔일 날, 이월 말일 날 딱 잡아드렸는데 이월 이십팔일 날 한번 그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이월 이십팔일 어디냐? 딱 여기네요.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이렇게 딱 에이럭스 요조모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만 삼천구십 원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 지금 며칠입니까? 삼월 사일이네요. 삼월 사일 화요일 날 에이럭스 요조모 장중고가 만 사천사백 원 약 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요, 지금 중장기 매매가 아니라 지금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종목을 쭉 보유하고 계셨다면 지금 이건 성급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단타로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시장 리스크가 지금 제일 큰 게 이렇게 변동성이죠. 당장 뭐 지수가 이렇게 오른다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요. 또 이렇게 내린다고 또 싫어할 것도 아닙니다. 위든 아래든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 지수가 오르건 내리건 매일 오르는 종목들은 이렇게 지금 무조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오르는 놈, 딱 그 가는 놈을 공략을 해서 짧게 지금 단타로 수익을 보고 빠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만 단타로 뭐 오 퍼센트 수익이라든지 십 퍼센트 수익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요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려야겠죠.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나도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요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기존 구독자이건 뭐 신규 구독자이건 지금 상관이 없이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신다면 지금 뭐 밤늦게 보시건 새벽에 보시건 지금 바로 영상 멈추시고 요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매일같이 이렇게 좋은 종목들로 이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가 뭐 돈 받는 거 요러는 거 없이 지금 입장 이렇게 승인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서도 입장하신 다음에 좋은 종목 알아가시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많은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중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냐, 이걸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떤 종목입니까? 이 티씨씨 스틸입니다. 그런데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은 많은데 왜 지금 하필 티씨씨 스틸이냐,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은 외국인들의 지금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 반면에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이 점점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주가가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외국인들의 매집은 쭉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을 현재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주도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금 외국인들이 매집을 쭉 보여주지는 않았지만요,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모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매집을 하는가, 요걸 한번 살펴봤더니 실적이 지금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습니다. 실적이 지금 고속 성장하는 건 물론 아니지만 이차전지 섹터 치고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로 이렇게 넘어왔을 때 이번 연도에 매출이 이렇게 성장한다라는 거, 이렇게 전망이 나올 만큼 현재 매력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지금 흑자가 나고 있죠. 이 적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차전지 쪽에서 이렇게 흑자가 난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이게 대단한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년 대비 지금 조금씩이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해서 성장이 나오는 모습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현재 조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섹터는 이십육 년도 내년으로 가면 갈수록 다시금 이렇게 주가가 쭉 살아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지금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이렇게 주가가 잘 버텨준다며 본격적인 회복이 시작이 됐을 때 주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보고 있는 거죠. 매출에 대한 성장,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도 지금 마찬가지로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종목인 지금 동원 시스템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티씨씨 스틸보단 지금 못하지만 뭐 지금 외국인들의 지금 매집 나쁘진 않습니다. 작년부터 지금 시작해서 매집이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조금 쭉 올라가는가 싶더니 이 테슬라의 부진과 함께 조정이 쭉 나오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심각하게 쭉 빠져나가는 모습은 지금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지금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 보시면 이렇게 최저가를 쭉 찍으면서 외국인들의 매집이 지금 심각하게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을 현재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지금 티씨씨 스틸과 동원 시스템즈가 상당히 매력적인 상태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 기업들은 이렇게 사실상 외국인들의 자금이 다 빠져나가고 있는데 동원 시스템즈는 비교적 지금 괜찮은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동원 시스템즈 지금 매출액 성장치도 보시면 꾸준하게 지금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한다라는 이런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물론 이 전망치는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지만 적어도 지금 이 적자가 나는 기업들은 아니구나. 아까 지금 이 티씨씨 스틸 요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지금 적자가 나오지 않는 그런 기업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원통형 배터리가 잘만 준비를 하면 가장 지금 빠르게 주가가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이런 섹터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플러스로 해서 이 건식 공정과 지금 함께 이 원통형 배터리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다면 조금 더 매력적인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요 부분 여러분들 꼭 인지하고 계시면 조금 더 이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지금 동원시스템즈 그리고 티씨씨스틸 지금 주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먼저 이 티씨씨스틸 요 종목부터 지금 주가를 보시면요, 지금 가장 매력적인 위치에 와 있다라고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또 신저점을 또 썼죠. 신저점을 썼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 딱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동원시스템즈도 마찬가지죠. 동원시스템즈도 지금 마찬가지로 최근에 또 신저점을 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다시 이렇게 반응을 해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딱 지금 공략을 해보시면 추후에 지금 회복을 했을 때 그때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지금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주가가 지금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시장 상황 잘 지켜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아마 지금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투자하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뭐다? 지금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같은 구간은 확실히 지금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계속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요, 여러분들의 손실은 지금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장이 무난하게 쭉 우상향해주면 정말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뭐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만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지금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딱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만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딱 봐도 지금 갭상승하면서 주가 상승이 딱 나왔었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떤 종목입니까? 포바이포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점상이 딱 나왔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지금 갭상승 나오면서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 상승이 이렇게 딱 나왔죠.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지금 이 장대 음봉이 딱 이렇게 나왔죠. 그 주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종목입니까? 링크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갭하락 나오면서 지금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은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 건 사실 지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쭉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추리고 추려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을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급등 예상하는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 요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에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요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지금 뽑힌 급등 예상 종목을 제가 딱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부터 주가 상승 예상된 종목을 딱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지금 이 조급함 요거를 지금 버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단타를 하는데 지금 잘 안 돼서 내가 손절을 했다. 그럼 그 당일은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지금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에 지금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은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정말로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뭐 매매하셔도 상관이 지금 없는 거니까요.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이렇게 해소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영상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